일요일 아침으로 묵밥을 준비했습니다. 어저녁에도 남편과 사위가 거하게 한 잔씩 하신지라 해장국용으로 준비했습니다.
우와, 이건 이거 엄청 맛있겠다. 뜨겁네.
멸치, 다시마, 표고버섯으로 국물을 먼저 올려놓고요. 육수를 우리는 동안에 김가루를 준비하려고 굽고 있습니다. 잘 숙성된 김장김치에 양념을 하려고 잘게 썰고 있어요. 고춧가루 한 숟가락, 다진 마늘 한 숟가락, 또 다진 파 한 숟가락, 참기름도 한 숟가락, 깨소금도 한 숟가락, 그리고 후추 약간 넣었어요. 묵 쓰는 영상은 지난번에 올렸었기 때문에 생략을 했고요. 어저녁에는 200ml 한 컵의 그 도토리 가루에다가 6대1로 물을 넣어서 이렇게 쏘아 놨었어요. 찰지게 아주 잘 되었네요. 그리고 육수 끓이실 때 너무 오래도록 푹푹 끓이지 마세요. 뿌얘지거든요. 점점 끓일수록. 그냥 끓기 시작해서 한 5분 정도 더 끓으면 그대로 불 끄고 약간의 그 뚜껑을 덮고 좀 기다리세요. 그럼 맑게 되거든요. 묵도 이렇게 토렴을 해주면 맛이 더 잘 어우러집니다. 강원도 태생이신 저희 친정엄마가 이렇게 하시는 걸 보고 배웠답니다.
요 김치 양념은 비빔국수 해 먹을 때도 좋고요. 또 밥 비벼 먹을 때도 좋고요. 그리고 김밥을 이걸로 싸면 아주 맛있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양념할 때 좀 넉넉히 한답니다. 어떤 거라도 한 가지 더 해 먹으려고요. 사실 묵은 건강에는 좋지만 그 자체의 특별한 맛은 없잖아요. 그래서 그 양념 맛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김치 양념을 할 때 가장 숙성이 잘 된 맛있는 김치로 양념을 잘 해야지만 그 맛이 좌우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순수 도토리 가루와 잘 숙성된 김장 김치와 또 잘 우려낸 육수로 저희는 오늘도 게눈 감추듯 뚝딱 해치웠답니다. 아주 맛있었어요. 구독자님들 모두 오늘 감사한 하루였기를 바라고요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